걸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홍해, 마른 땅으로 걸어라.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그들의 삶에 어떤 일이 생겼는지 지금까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그들이 광야를 가고 있는데 마치 뱅뱅뱅 도는 것처럼 그들이 어느 갈 길을 모르는 것처럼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굽 군대가 생각하기를, 아, 그들이 이제 막혔구나, 우리가 그들을 쫓아가자라고 하면서 바로와 애굽 군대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기 위해서 출발하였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던 그곳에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에는 홍해요 뒤에는 애굽 군대를 맞이함을 통하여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였던 그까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다음에 그들이 그 원망하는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로 그들과 함께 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행동하시는 여호와이십니다. 오늘 본문 사실은 15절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있을 때 모세가 백성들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라 라고 외치고 난 다음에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여서 앞으로 가라고 명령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 위로 손을 내밀면 바다가 갈라질 것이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서 바다 가운데 마른 땅으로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말씀을 들으면 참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홍해가 그냥 작은 시냇가도 아니고 그 바다를 향하여서 지팡이를 내밀면 그 바다가 갈리게 될 것이고, 바다가 갈리는 것도 그것도 기적인데 그 땅이 마른 땅이 될 것이고 그 마른 땅 위로 너는 걸어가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세 입장에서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 오늘 보면 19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뒤로 가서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장면을 보고 난 이후에 모세가 오늘 본문에 보면 21절에 바다를 향하여 손을 탁 이렇게 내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큰 동풍을 밤새도록 불러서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손을 내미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큰 동풍을 일으켜서 밤새도록 바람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다가 쫙 양쪽으로 갈려가지고 바다의 길이 생겼는데 오늘 성경 그것을 가리켜서 마른 땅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모세를 따라서 백성들이 그 바다 가운데를 육지처럼 걸어갔다라고 오늘 22절에 말합니다.
마른 땅으로 된 바다를 걸어갈 때에 물은 양옆에 기둥처럼 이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29절에도 보면 끝까지 그들은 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처럼 걸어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것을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바다가 모세가 손을 내밀 때 갈렸습니다. 그리고 그 큰 바다를 양옆에 물을 두고 물기둥을 두고 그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갑니다. 홍해는 2000km가 넘는 큰 바다입니다. 그 큰 바다가 두 쪽이 나서 그 사이를 백성들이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가운데 이 홍해는 신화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까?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출애굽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사건에 대한 것을 가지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이 사건이 그들의 믿음의 시작이요 믿음의 근본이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홍해의 사건을 통하여서 이것은 그냥 신화나 단순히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들의 믿음의 시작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백성의 나라의 시작의 근원으로 삼고 있는 것이 이 홍해를 건너가는 사건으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것을 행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18절에 보면 내가 이 홍해를 건너감을 통하여 너희들에게 은혜를 주실 뿐더러 애굽 사람들에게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이미 경험을 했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섬겼던 신이 가짜이고 하나님이 진짜 신인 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이 했던 결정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노예로 있었던 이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보내고 난 이후에 그들이 막상 일을 하려고 하니까 그들이 너무 힘이 들어서 생각하다 생각하다 내린 결론이 무엇입니까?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아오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능력을 보여주었지만 그래도 우리가 가서 애굽 우리 군대가 힘을 가지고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오자. 우리가 힘이 있으니까 될 수도 있을 거야. 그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쫓아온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겠다. 이 홍해의 사건을 통하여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22절에 기록한 것처럼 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었던 모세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한번 따라해 봅시다. 바다도 육지처럼 만드시는 창조주이십니다. 우리는 신앙 고백을 매 시간 시간마다 예배 때마다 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 한번 제일 첫 구절 같이 해볼까요? 시작. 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의 시작이 뭐냐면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예배를 들어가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면 우리의 신앙 자체가 다 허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바다를 육지로 만드는 것은 쉬운 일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데서 있는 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바다도 만드셨고, 그 하나님은 땅도 만드셨고, 그 하나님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만들었을 뿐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었을 때에 큰 동풍을 일으켜서 그 바람이 얼마나 큰 바람인지 바다를 가르고 바다를 마르게 하는 그 바람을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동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허리케인이나 태풍이 불었을 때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온 나라가 쑥대밭이 되고 땅이 바뀌고 천지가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잠깐 흔드는 그 지진 때문에 온 세상이 뒤바뀌는 것도 보게 됩니다. 만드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 되시는 것입니다. 바다를 창조하신 하나님, 홍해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홍해를 육지처럼 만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다도 만드시고 홍해도 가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홍해를 바라보는 우리들에게 홍해만 바라보지 말고 홍해를 가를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홍해 같은 문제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들린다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면 더 이상 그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홍해도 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도 갈라놓으시고 마른 땅처럼 만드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홍해를 바라보면서 홍해를 가를 수 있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자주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생각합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도 이 상황은 변할 수가 없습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계신다 할지라도 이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라고 우리가 불신앙적으로 생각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우리는 살아가기가 너무 쉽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마음속으로 보는 것처럼 믿는 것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인간의 이성과 이성을 동원하여서 이해할 수 있는 말씀도 있지만 어떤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이성을 초월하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가리켜 말할 때 믿음으로 믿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길 가운데 많은 문제들이 부딪힐 텐데 그 말씀, 그 문제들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면 그 말씀 붙잡고 문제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43장 15절 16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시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바다 가운데 길을 낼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너희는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말고 새로운 일을 만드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어둠이 있든지 간에 여러분의 인생길 가운데 어떤 막힘이 있던 가운데 그 지나간 것 때문에 오늘 내 인생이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길 때에 바다의 길을 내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새롭게 변화시킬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홍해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까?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만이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22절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아멘. 목사님 방금 말씀하시기를 믿음 있는 사람만 그 홍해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 했는데 오늘 성경 읽어보니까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 병사들도 그 길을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 그것을 명확하게 말합니다. 분명히 홍해를 가르시고 난 다음에 그 홍해의 길을 이스라엘 자손들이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 뒤를 애굽 사람들과 말들과 병거들과 마병들이 추격하며 그 마른 땅을 걷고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입니까? 분명히 같이 홍해 가운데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걸어가고 있고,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애굽 군대가 걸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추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도 마른 땅을 걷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그 마른 땅을 걷고 있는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24절에 보면 그 군대를 어지럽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 그들의 병거의 바퀴가 벗겨지기 시작하고 그들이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때 애굽 사람들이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25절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아멘. 애굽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처음에는 쫓아가자 하고 막 쫓아 들어왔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 갈 때 거의 다 다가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 순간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바퀴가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앞으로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은 지금 바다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이상 전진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애굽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야, 우리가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가자. 아니, 지금까지 추격해왔던 이들이 하는 말입니다. 도망하자. 왜 도망하자 말합니까? 여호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를 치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싸워서 우리를 치고 있다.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 도망가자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계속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따라오다가 그 하나님의 역사함을 통하여 두려워해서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도망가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해서 우리와 싸우고 있다. 도망가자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26절을 보면 말하기를 모세야, 너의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그러면 다시 바닷물이 그들에게 흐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27절 보십시오. 모세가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스려 도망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시니까 그 물이, 바닷물이 애굽 사람들을 덮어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홍해를 건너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우리도 건너가서 저들을 죽이자 하며 추격해왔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바닷물이 그들 가운데 덮쳐지니까 그들이 다 바닷물에 빠져 죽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가나안 그 바닷물을 건너서 가게 되고 마른 땅을 건너가게 되고 애굽 사람은 그 마른 땅을 건너갔다가 도중에 다 빠져 죽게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애굽 군대는 홍해에 빠져서 죽게 되었습니까?
오늘 보면 17절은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1장 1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서 그 물 가운데 물을 홍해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된 그 육지를 향하여서 애굽 사람들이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정상적으로 생각하면 홍해가 갈라진 그 바닷길, 그 마른 길은 가지 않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믿음으로 걸어가니까 걸어가고 있지만 애굽 사람들의 정상적인 시각에서는 걸어갈 수 없는 땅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양쪽에 지금 물이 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을 지금 걸어가야 됩니다. 언제 물이 이렇게 덮쳐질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사람은 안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애굽 사람들이 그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 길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왜요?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서라고 말합니다. 마음이 완악하게 되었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믿지 않고 갔다는 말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9절을 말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애굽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11장 29절은 말하기를 그들은 시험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 시험하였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을 믿지도 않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건넜으니까 우리도 건널 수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갔으니까 우리도 갈 수 있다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그 길을 걸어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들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왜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그렇게 걸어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으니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교만한 마음이 그들 가운데 꽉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믿지 않고도 하나님의 백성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스게와의 그 일곱 아들들이 있습니다. 이 일곱의 아들들이 가만히 보니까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도 함께 흉내를 냅니다. 바울이 믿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때 귀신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바울도 알고 바울이 전한 예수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면서 그들을 발가벗겨가지고 그들을 모든 사람들 앞에 창피를 주는 사건들이 사도행전 19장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럼 무엇을 말합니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믿는 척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아니, 너희가 뭐 대단하냐? 뭐 하나님 믿는 게 뭐 대단하냐? 아이고, 나도 하나님 안 믿어도 당신처럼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서 이 땅 가운데 속에서 정말로 당당하게 힘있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의 가진 것, 우리의 지식, 우리보다 훨씬 많이 가진 사람도 많고, 우리보다 지혜로운 사람도 많고, 우리보다 이 세상에서 잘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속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능력, 우리의 지식, 우리의 가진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해 같은 문제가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안 된다고 할 때 왜 우리는 믿음으로 그 가운데 서갈 수 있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나 같은 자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나를 위해 전부를 내어주셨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이 없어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나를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 나를 위해 생명 바쳐줬던 예수님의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든든히 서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아니십니까? 그분이 내 아버지가 되시고 내 주인이 되는데 무엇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애굽 사람들처럼 교만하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한 게 뭡니까? 너희가 내 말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을 때에 그들은 구원을 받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쫓아서 시험하러 온 애굽 군대는 그 자리에서 다 죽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말씀을 믿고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본문의 이 사건을 신약 성경은 어떻게 보는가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또 다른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 사건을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다음 로마서 다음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을 우리 같이 말씀을 함께 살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홍해의 사건을 가리켜 말하기를 세례를 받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세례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례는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3절 4절에 말하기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나도 믿고 나도 함께 죽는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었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나도 죄인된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죄인된 나의 모든 저주와 내 모든 것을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나도 그 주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어놓았습니다. 나도 예수님과 함께 같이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세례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옛사람이 죽고 우리의 과거가 죽고 우리의 모든 것들이 장사되었다, 죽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생명이 접붙임 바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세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다, 세례를 받았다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마치 가지가 꺾여 있는 가지는 곧 죽습니다. 이 가지가 나무에 접붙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가지는 떨어져 있을 때는 그냥 죽는 존재밖에 되지 않지만 나무에 접붙임하게 되면 이제 이 가지는 나무로부터 오는 그 생명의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전에 우리의 모든 죄악된 모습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심을 통하여 나도 함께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통하여 내 모든 삶 가운데 새로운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이 홍해의 사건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기 전에는 무엇이었습니까? 애굽의 종이었습니다. 출애굽하였지만 여전히 잡혀가면 다시 애굽의 종살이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홍해를 건너는 순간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홍해의 사건을 통하여서 그들이 물 가운데로 지나가서 이제 새로운 백성, 새로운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을 이 홍해의 사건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홍해를 건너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되어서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음을 통하여서 이전에 사탄의 권세에 의해 살았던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 우리의 주인 되으셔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아름다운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 우리가 죄의 종노릇을 할 필요 없고 죄에 져서 날마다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필요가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 것을 믿고 믿음으로 힘있게 살아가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홍해 같은 문제가 있습니까? 도대체 감당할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까? 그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붙잡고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함을 통하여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